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추석이 얼마 안 남아서 추석 특집으로 이제 한식 다과들을 소개하고자 준비를 해봤는데요. 종류는 이제 추석에 많이 먹는, 많이 선물하는 이제 떡, 그리고 약과, 개성주악 이렇게 세 가지 준비했고요. 또 다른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빵까지 이렇게 네 가지 종류로 준비를 해봤으니까 지금 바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는 성심당 옛맛솜씨라는 한식 제과를 주로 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선물 세트를 또 팔더라고요. 떡을 준비를 해봤고요. 가격은 7,000원, 이렇게 세 가지에서 7,000원이고요. 맛은 오리지널, 백년초, 쑥 이렇게 세 가지 준비했는데 흑임자 맛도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총 네 가지 떡 종류가 있습니다. 이게는 쑥이랑 빵은 쑥으로 돼 있고 이제 떡 그리고 팥 들어간 빵 이렇게 준비했고요. 이게 식혜인데요. 이것도 성심당 옛말솜씨에서 옛맛솜씨 이것도 가격이 7,000원이고요. 우선 닦고 시작할게요. <laughs> 헉! 우선 오리지널 떡 먼저 까볼게요. 이게 찹쌀떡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100% 국내산 찹쌀떡을 사용한, 안에 호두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야 돼요. 생각보다 커요. 생각보다 큰데요. 한번 잘라볼게요. 오, 좀 많이 쫀득한데요? 안에 호두 같은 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진짜 찹쌀이다, 찹쌀. <laughs> 네, 먹어볼게요. 일단 팥이 많이 안 달아요. 많이 안 달고 일반적인 떡 생각하면은 엄청 이렇게 입에 달라붙고 찐득찐득한 약간 식감이 있는데 이거는 그게 아니고, 근데 전체적으로 달진 않아서 먹기 괜찮은 거예요. 저 식혜 좀 먹을게요. 다음은 백년초 맛. 저 무슨 맛인지 너무 궁금한데 이게 떡이 생각보다 이게 가루가, 찹쌀 가루가 이렇게 먹어야겠다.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아까 보여드렸으니까. 핑크색이고요. 백년초라 그런가.
근데 그냥 팥으로만 있는 떡이 아니라 안에 견과류가 같이 들어있어서 더 선물하기 좋은 느낌? 좀 더 구성이 알차다? 저는 개인적으로 팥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근데 떡이 좀 다른 떡들에 비해 좀 두꺼운 느낌인 것 같아요. 보시면 떡이 진짜 좀 저는 두껍다고 생각하거든요. 잘 안 늘어난다 해야 되나? 떡인데 잘 안 늘어나요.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또 쑥을 좋아해가지고 쑥떡 한번 먹어볼게요. 오, 역시 생각한 대로 초록색. 이제 이번에는 좀 소리를 좀 잘 들려볼게요. 쑥 라떼 같은 거 드셔보셨나? 약간 쑥 라떼 하면 쑥 향 엄청 확 나는 거 아시죠? 근데 그렇게 쑥 향이 강하지는 않는 것 같고 그냥 좀 조화롭게 잘 만든 것 같은데 떡이 좀 두껍다? 이거는 성심당 옛말솜씨에서 판매하는 건 엄청 유명하던데요, 이게? 안에 팥이랑 이 떡이 같이 있는 빵인데 제 손바닥만 하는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안에를. 이렇게 보면 어머, 떡이 보이세요, 떡? 아, 안에 밤이 있구나. 안에 밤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머. 이거는 진짜 별로 안 달고요. 이거는 어른들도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되게 유명하다고 들었거든요. 이게 1,800원 추천합니다. 우선 다 먹을게요. 이게 좀 화제가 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장인더 약과라고 그렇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또 선물로 또 많이 사가시는 것 같아서 오, 이 장인더 약과 종류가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정품 약과랑 파지 약과 이렇게 두 가지가 판매되고 있는데 저희는 파지 약과로 준비를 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꾸덕해. 이 손으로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그쵸? 우와. 아, 진짜 꾸덕해요. 일단 약과라서 여기 끝에 끝부분이 바삭한 것 같고 속은 전체적으로 촉촉해가지고 겉바속촉.
추석 때 다들 약과 한 번씩 드시지 않나요? 저는 추석 되면은 꼭 먹는 게 약과거든요. 추석 때 선물하면 되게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단 거를 잘 못 먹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달진 않아요. 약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아우, 식혜 준비하기 너무 잘했는데요? 식혜가 많이 안 달아가지고 원래는 커피랑 먹으려 했는데 개성주악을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단지 한식제과연구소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대전 자양동에서 판매되고 있는 그런 곳인데, 이렇게 약간 개성주악을 제가 3개밖에 준비를 못했는데 이게 과자같이 생겼는데 떡으로 분류가 된다고 해요. 이게 오리지널 개성주악이고 이게 흑임자 맛 개성주악이에요. 그리고 페스츄리로 된 약과예요. 딱 봐도 엄청 달아 보이지 않나요? 봐요. 되게 귀엽게 뭔가 사과처럼 보시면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어요. 겉이 진짜 엄청 바삭하다. <laughs> 이게 소리가 장난 아닌데요? 이게 겉은 진짜 바삭하고요. 속이 찹쌀로 돼 있어서 이게 진짜 겉바속촉인데? 보시면 페스츄리가 이제 겹겹 쌓여서 만드는 거잖아요. 8겹으로 만든 개성약과라고 하더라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응? 응? 이거 그냥 완전 부서지는데요, 이렇게. 보이세요? 응? 이거 향이 있는데? 엄청 달아요, 일단. 이거 이 약과보다 더 달아요. 이거는 단맛 좋아하신다. 무조건 좋아할 맛. 근데 진짜 향이 나. 한번 맡아보실래요? 한번 감독님 한번 먹어보라고 할게요. 한번 먹어봐요, 진짜. 아, 향이.
진짜?
응.
한식다과 특유의 그 어떤 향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진짜요? 한식 다과에 특유의 향이 난다고 하네요. 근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렸던 음식들 중에서는 이런 향이 하나도 안 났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계피는 아닌 것 같고 무슨 다른 향인 것 같은데 호불호가 확실히 갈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 먹으면서. 마지막으로 이 흑임자 개성주악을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게 소리가 또 아니 너무 궁금한데요. 자.
색깔, 속은 똑같은 것 같은데 흑임자가 더 더해진 것 같아요. 이게 씹을 때 육즙이 아니라 <laughs> 육즙이라면 안 돼. 육이 아니잖아. <laughs> 육이 아닌데 즙 같은 게 나와요. 달달한 즙. 네, 들어보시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일반적인 약과를 조금 더 퀄리티 있게 먹고 싶다 하면 이 파지 약과를 추천드리는 것 같고, 조금 더 특색 있는 약과를 먹어보고 싶다, 그런 약간 비주얼적으로 좀 이쁘게 되어 있는 음식을 선물로 드리고 싶다 하면은 이 개성주악이나 이런 팔겹 개성약과를 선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다 맛있는데 제가 단 거를 잘 못 먹어서 식혜는 진짜 너무 추천드려요. 저는 대전 왔을 때 만약에 성심당 옛맛 솜씨 <laughs> 옛맛 아니고요. 옛맛 솜씨 가시면 한번 이게 선물할 겸 꼭 한 번씩 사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오늘 이렇게 추석 특집으로 이렇게 음식들을 준비해봤었는데요. 대전에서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이제 다 모아서 준비를 해봤던 건데, 저의 픽은 아까 그 대전 그 성심당 옛말솜씨의 그 빵, 쑥, 앙, 뭐더라? 쑥떡 앙빵 그거랑 이렇게 식혜, 이게 제일 좋았고요. 두 번째로는 약과. 왜 유명한지 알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 촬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